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비 온다는 예보 있었습니까? 아, 있었군요. 일기예보를 보지 않아서 저에게는 마치 어제까지 그 뜨거웠던 날씨에 어떻게 비가 왔지? 오늘 비 온다고 했나? 이렇게 좀 놀랍고 조금 과장된 표현으로 당혹스러울 정도로 아, 날씨가 정말 예측 불허구나 이런 생각합니다.
오늘 베네딕토 성인 축일인데요. 베네딕토라는 말이 이제 축복하다라는 뜻을 지닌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베네딕토는 서방 그 수도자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인데, 수도회의 어떤 그 틀, 베네딕토 규칙서라는 그 수도회의 어떤 그 나름대로 규율과 원칙들을 이렇게 기초를 닦았던 수도자들의 아주 대표적인 성인이기도 합니다. 그 이름처럼 하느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축복하다라는 그런 의미처럼 우리가 이 신앙의 삶을 살면서 혹은 우리의 삶을 살면서 축복되어진다라는 것, 축복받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굉장히 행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삶을 살면서 무언가 나에게 주어지는 축복의 것들을 많이 누리고 산다라는 것은 삶의 어떤 기쁨을 더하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기준처럼 나에게 주어지는 세상의 어떤 재물적인 것, 세상의 어떤 지위적인 것, 세상의 어떤 내가 누리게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축복받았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주어진 어떤 어려움들, 십자가의 것들을 축복이 아니라 약간 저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축복받지 못한, 그냥 내 삶은 축복받지 못하고 정말 뭔가 그 사람들로부터 미움이나 사람들로부터 어떤 멸시받는 그런 삶이었다고 이렇게 치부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삶을 살면서도 나의 축복과 행복의 기준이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논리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기준으로 삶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신앙의 삶에 우리의 어떤 신앙의 믿음이 아무런 세상의 삶을 살면서도 진가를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죠. 신앙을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 안에서 그냥 주어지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의 어떤 삶으로서 축복의 의미를 붙이고 축복하지 못하다는 어떤 것을 단정짓고 판단짓고 말아버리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세상에 칼을 주러 왔다고, 평화가 아닌 칼을 주러 왔다고, 다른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자비와 사랑의 모습과 아주 상반된 칼이라는 뭔가 폭력적인 재료, 폭력적인 어떤 도구를 언급하시고 당신보다 가족을 더 이렇게 따르거나 아끼는 사람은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이, 딸이 어머니와 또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뭔가 우리 안에서는 자연스러워야 되고 뭔가 더 가까워야 되고 뭔가 더 사랑스러워야 될 그 관계가 오히려 갈라서게 될 것이라는 약간의 끔찍한 저주 같은, 축복이 아닌 저주 같은 말을 예수님께서 하시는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찬찬히 깊이 들어가다 보면 결국 그 복음 말씀 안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지어야 될 십자가를 기꺼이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어떤 어려움들과 힘겨움들은 우리가 지어야 될 십자가의 어떤 삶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판단하고 기준하는 그냥 저주이고 실패이고 절망의 삶으로 그냥 닫혀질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것들을 십자가의 삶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들을 넘어 계시는 그분께 대한 믿음을, 희망을 두고 살아갈 때 세상에서 겪어질 어떤 어려움과 힘겨움은 우리에게 저주냐 어떤 불행이냐의 어떤 기준이 될 수 없고, 그 모든 것들을 넘어서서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하면서도 우리에게 참된 축복과 기쁨이 그런 십자가의 여정을 걸어갈 때 오히려 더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고, 그 힘겨움의 여정을 지나 그것을 이겨낸 우리의 삶이 어떤 삶에서도 쓰러지지 않는 우리의 참된 신앙인의 삶을 지켜가도록 하는 하느님의 어떤 원천이면서 어떤 의미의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내 인생에서 나에게 세상적인 기준의 어떤 좋은 일이 벌어지기만을 바라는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는 세상의 기준에서는 너무나 힘겨운 일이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 그런 순간을 마주할 때도 그냥 내 인간적인 판단과 기준에서 그냥 멈춰지고 닫혀지고 판단 지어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충분히 어려움의 것들을 슬퍼하고 아파하면서도 이게 우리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이겨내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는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것. 그러기에 우리가 겪어야 될 이 어려움을 넘어서서 일어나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는 분도 그분이시고, 그분은 이 어려움을 모든 것을 이겨내게 하시고 이보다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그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 생의 삶에서 가장 참된 축복을 받은 우리 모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째째하게 그냥 우리의 삶에서 누리게 될 복락, 재물적이고 지위적이고 권력적인 그런 복을 받으라고 불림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의 기준에서는 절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으면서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기쁨을 향해서, 그 희망을 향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곁을 떠난 돌아가신 모든 이들도 마찬가지로 그 생의 삶이 짧고 길었고를 떠나서 그 생의 어떤 죽음의 어떤 안타깝고 그러지 못했고의 어떤 삶을 떠나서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기쁨을, 영원한 안식을 주신다고 우리는 고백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느님 안에서 산자와 죽은 자 모두가 하느님 안에 통공되어 있고 그 삶 안에서 정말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동행의 여정을 걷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삶을 걸어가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어려움들에게 필요한 하느님의 지혜와 은총을 청하면서 진정 하느님의 복된 자, 축복받은 자의 삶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안에서 걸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